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7년 차의 30대 여성입니다. 반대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제 간이고 쓸개고 다 빼가려는 어머님 때문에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남편하고는 제 나이 30의 친구 소개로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남편은 공기업에 합격한 상황이었고 저는 작은 사업을 하고 있었죠. 남편과는 처음부터 결혼을 염두에 두고 만났던 것은 아니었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계획대로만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서로 성격도 잘 맞고 배려해가며 만난 덕분에 저희는 연애기간 내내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사소한 다툼 한 번 없었고 그렇게 결혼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부모님께서는 저를 영 탐탁치 않아 하셨어요. 사업을 한다는 제 말은 당신 아들처럼 괜찮은 직장에 다니질 않으니 그저 그럴듯하게 둘러대는 말이라고 생각하셨던 모양입니다. 안정적이진 않았어도 매달 적지 않은 수익을 내고 있었는데 그 또한 믿지 않으셨지요. 늘 저를 가자미 눈으로 바라보시고 단 한 번의 기회도 주시지 않았어요. 하시는 말씀이 당신은 조신하게 당신 아들 뒷바라지나 하고 사는 참한 며느리를 바랬지 밖으로 돌 궁리만 하는 저 같은 며느리는 생각해 본 적도 없다고요. 그런 소리까지 들어가며 못하러 결혼을 하냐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그때만 해도 제 생각은 이랬습니다. 결혼은 제가 남편하고 하는 거지 어머님하고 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리고 어머님이 저러시면 적어도 같이 살잔 말씀은 안 하실 거고 같이 살지 않는다면 아무리 자주 본들 1년에 몇 번이나 보겠나 싶대요. 그러니 어머님 때문에 남편과 결혼을 않는다는 건 제 입장에선 오히려 어리석은 선택이나 마찬가지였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자기만 믿고 따라오라더군요. 어머님의 반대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기가 해결하겠다면서요. 그래서 남편만 믿고 일을 진행했네요. 시댁은 형편이 아주 어려운 상황은 아니었지만 말씀하시기를 부모의 의견은 듣지도 않고 저희들이 정한 결혼이니 결혼식이고 신혼집이고 전부 다 저희들이 알아서 저희들 마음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특히 어머님은 당신이 그렇게 저를 반대했는데도 결국 저를 포기 못한다는 당신 아들에게 크게 실망했다 하셨죠. 그리고 그때는 저도 남편도 오기가 나서 알겠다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남편은 직장 생활을 한 지 몇 년 되지 않았던 시기라 모아둔 돈이 2천 남짓밖에 없었습니다. 반면 저는 일찍이 사업을 시작했던 덕분에 싹싹 긁어 모으니 1억 6천 정도 모아둔 상황이었죠. 그래서 제가 모은 1억 6천의 대출을 받아서 집을 마련하자 했어요. 남편이 모은 돈으로는 혼수를 하고요. 신혼여행은 집을 사고 남는 돈 봐서 형편에 맞춰가자 했고. 그리고 이런 대화가 오가는 와중에 저는 몰랐는데 남편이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 너무 미안했었답니다. 자기가 저보다 어린 것도 아니고 직장이나 부모가 없는 것도 아닌데 저에 비해 너무 해오는 게 없어서 주눅도 많이 들었었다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남편이 왜 기어이 어머님을 만나고 왔던 건지 조금은 이해가 됐어요.
그날도 한참 저희가 가진 예산을 가지고 이리저리 계획을 세워보고 있었는데 남편이 뜬금없이 시댁에 다녀오겠다고 하대요. 그리고 저는 가지 말라고 남편을 잡았습니다. 지금 가서 뭐 얼마나 좋은 소리를 듣는다고 거길 가냐고요. 괜히 가서 어머님 아버님 화도 꾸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했죠. 그런데 남편이 아니라고 할 이야기는 해야겠다며 쫓아가더니 결국은 몇 시간 뒤 마음만 상했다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리고는 무슨 이야기를 했냐니까 돈을 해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단돈 몇백이라도 좋으니 제발 자기 체면 좀 살려달라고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단칼에 딱 거절을 하시면서 제가 시켰냐고 그러셨다네요. 그렇게 기고만장해서 알아서 하겠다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제가 남편 더러 가서 얼마라도 받아오라고 한 거냐고요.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 마음이 상할 대로 상했지만 그래도 저희는 결국 계획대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그런 와중에도 시계는 와주셨다는 사실에는 지금도 감사한 마음이에요. 비록 말 그대로 똥 씹은 표정을 하고 계셨지만요. 한편 결혼식 이후로 남편 회사가 파업에 들어가면서 생활비까지 제가 대는 상황이 오자 그제서야 시부모님도 어느 정도 상황 파악을 하신 눈치시대요. 이 집도 제가 산게 맞고 제가 말로만 사업을 한답시고 거들먹거리고 다니는 게 아니라 돈을 진짜 벌어서 살림을 끌어가고 있다는 걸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그래도 처음 결혼을 반대할 때만큼 저를 미워하진 않으시는 눈치였어요. 하지만 대신에 바라는 게 많아지셨죠. 그리고 그때 저는 시부모님에게 받는 미움에 이골이 나 있던지라 갑자기 태세전환을 하여 다가오는 시부모님이 황당하고 어이없기는커녕 그 마음을 어떻게든 잡아보고 싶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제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어요. 용돈도 많이 드리고 쇼핑 다니고 여행도 보내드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처음부터 시부모님은 저에게 물질적인 것만을 바라셨는데 저는 바보같이 그게 다 친해지는 과정이고 제가 인정받는 길이라 생각하고 호구마냥 잡혀 이리저리 뜯기고 살았던 거죠. 하지만 그런 제가 정신을 차리게 된 계기가 있었으니 그건 지금으로부터 1년 전이었습니다. 제가 제 사업이 뭔지 여기다 정확히 밝힐 순 없지만 코로나 때도 제 사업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코로나가 끝나가면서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제 사업이 순풍에 돛을 단 배마냥 앞으로 쭉쭉 치고 나가기 시작하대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어느 순간 어머님 귀에도 들어갔던 모양입니다. 어머님이 제 사업에 대해서 당신이 긴히 할 말이 있으니 한번 내려오라 하셨거든요. 그래서 남편하고 애 데리고 시댁에 갔네요.
그런데 어머님이 꺼내놓으신 말씀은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남편에게는 아래로 4살 어린 시동생이 하나 있는데 그 시동생을 데리고 가서 같이 사업을 하라며 저에게 들이대셨으니까요. 애가 영민하고 똘똘한 앤데 그 대학 하나 지방에서 나왔다고 빛을 못 보고 있는 걸 보면 당신 속이 썩어 문드러진다면서. 그러니 이참에 서울로 데리고 올라가서 저더러 시동생 덕 좀 보랍니다. 제가 사실 평소에도 어머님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에 좋다 싫다 소위 토를 다는 며느리는 아니었어요. 그때까지도 사랑받는 며느리란 타이틀에 목이 말라 있었고 제 딸 또한 저 때문에 괜히 어머님 아버님한테 미움을 받게 되는 건 아닌가 싶어서 여러 가지로 매사 눈치를 보며 어머님 아버님 기분을 맞춰드렸죠. 그러니 어머님도 제가 그런 식으로 나올 줄은 모르셨을 거고 그러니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이 미처 모르셨던 게 저는 공과 사는 무조건 구분을 하거든요. 그러니 남편도 말이 좋아 공기업이지. 일은 개같이 시키고 돈은 쥐꼬리만큼 주는 그 직장을 때려치지 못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솔직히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남편이 제 종합소득세 서류를 보고는 제가 대략 1년의 사업으로 얼마나 버는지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걸 보고 남편이 자기도 회사 관두고 저랑 같이 사업하면 안 되냐고 얼마나 매달렸었는데요. 하지만 그때도 저는 단칼에 거절을 했었습니다. 부부 사이인데 일적으로 엮이고 싶지 않다는 게 이유였고요. 그러니 어머님 부탁이라고 해서 다를 게 없었습니다. 심지어 남편도 아니고 시동생이라니. 막말로 일을 가르치려면 이래라 저래라 말투가 명령조는 기본으로 나갈 거고 언성이 높아지는 일도 있을 텐데. 상상도 안 되고 상상하기도 싫대요. 그래서 어머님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렇게는 못한다 했습니다. 가족 간의 일과 돈으로 엮이는 거 싫다고요. 그리고 정말 허무하게도 그간 제가 어머님 아버님께 드린 공과 시간이 딱 한 번 제가 거절을 했다는 이유로 한순간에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렸습니다. 어머님께서 저더러 인정머리도 없다면서 너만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냐고 처음부터 제 눈에 욕심이 그득그득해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역시 당신이 사람을 제대로 봤던 거라며 온갖 악담을 퍼부으셨거든요. 심지어 그 어린 저희 딸한테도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어머님더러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이후로 1년 동안 시댁하고는 어떤 연락도 주고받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그 일이 있고 2주 정도 지났을 때 어버이날이었는데 아무런 연락도 안 드리고 찾아뵙지도 않았더니 문자를 한 통 보내셨더라고요. 안 오는 건 상관없지만 자식도리는 하라면서 계좌로 100만 원이나 보내라는 내용이었죠.
그 돈으로 두 분이서 알아서 식사하시고 필요한 걸 사시겠다며 황당하고 어이가 없대요. 도대체 그동안 나를 뭘로 보셨길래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 않게 하시나 싶은 게. 그래서 남편한테 그 문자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는 이게 말이 되냐고, 어머님 정말 너무하시는 거 아니냐니까. 저는 솔직히 남편이 당연히 제 편을 들어줄 줄 알았거든요. 어머님이 너무하신다던가 자기가 대신 미안하다던가 남편한테 사과를 받자고 하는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뭔가 제가 기대하는 반응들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남편이 한다는 말이 제가 평소에 워낙 잘했으니까 시부모님도 그러시는 거 아니겠냐며 그러니 평소에 적당히 하지 이러는데, 아니 그동안 제가 자기 부모한테 이것저것 퍼줄 때는 그 누구보다 흐뭇해하고 좋아 죽던 인간이 이제 와서 적당히 하지라니. 뭐 남편이 저더러 시부모님한테 그렇게 퍼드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제가 좋아한 거니 남편 탓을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무슨 말을 저렇게 하나 싶은 게 한마디로 재수가 없더라니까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신 말이 맞다고 그동안 내가 너무 오바를 한 것 같다고. 이제는 아무것도 안 해드릴 거니까 당신이 잘 챙겨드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뭘 또 그렇게 빈정거리냐면서 자기 말은 그동안 잘했으니까 이번에도 적당히 잘 챙겨드리고 넘어가라는 뜻이었다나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럴 일은 없을 거라 했습니다. 두고 보라고요. 그리고 이후로 어머님 생신이고 아버님 생신이고 명절이고 때가 되면 돌아오는 날들이 돌아왔지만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막말로 저 아니면 어머님 아버님 생신 챙겨드릴 사람이 없겠나 싶었고 명절도 뭐 저 없을 때는 제사 못 지내셨을 리 없잖아요. 그리고 남편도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보통 화가 난 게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는지 언젠가부터 제 눈치만 살살 살피면서 이번에도 안 갈 거냐? 가면 부모님이 좋아하실 거다. 나만 가면 좀 그렇다. 온갖 아쉬운 소리를 늘어놓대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시부모님한테 제대로 된 사과를 어떻게든 한 번은 받아야지, 그래야 저도 숙이고 들어갈 명분이 생긴다 싶었죠. 이번에도 제가 먼저 해해거리고 나섰다간 평생 호구 잡혀 살 게 뻔했으니까요. 그래서 오기로 더 버텼어요. 그러다 얼마 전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딸애를 데리고 아파트 앞 놀이터에 나갔는데 누군가 저희 딸을 부르더라고요. 순간 낯익은 목소린데 하면서 뒤를 돌아보니 어머님이셨습니다. 아버님은 벤치에 앉아 계시고 어머님은 무슨 언제부터 우리가 얼마나 반가운 사이라고 저희 딸애를 보고는 달려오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딸이 제 뒤로 쏙 숨으니까 당신도 좀 그랬는지 할머니를 오랜만에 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나지 하며 너스레를 떠시는데 그제서야 남편이 꾸몄구나 싶었습니다. 지난밤에 남편이 내일 쉬는 날인데 뭐 할 거냐, 어디 갈 거냐, 평소랑 다르게 엄청 꼬치꼬치 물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상하다 싶긴 했지만 딱히 감출 건 또 없어서 곧이곧대로 말해줬고요. 그런데 딱 어머님을 보니까 이렇게 우연히 만난 것처럼 판을 깔았구나 싶은 게 짜증도 나고 어이도 없고, 게다가 그때 어머님이 당신이 화장실이 급해서 그렇다며 저희 집으로 가자대요. 마음 같아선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에도 화장실이 있고 거기가 놀이터에선 더 가까우니 그리 가시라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애엄마들 보는 눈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으로 모셨네요. 과일이라도 꺼낼까 하다가 그마저도 마음이 내키지 않아 냉수만 세 잔 따라 거실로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어머님은 집을 둘러보셨는지 잘해놓고 사는구나 하시더니 전에 없는 제 칭찬을 하시기 시작하시대요. 네가 옛날부터 손끝이 야무지긴 했었다. 내가 너 애 가진 상태에서도 일하는 거 보고 생활력이 참 있구나. 내가 며느리를 잘 봤구나 그런 생각을 늘 했었다. 기도 안 찬다는 게 이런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듣고만 있었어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너는 시애미가 말을 하는데 뭐 그러고 가만히 있냐면서 짜증을 내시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아버님을 잠깐 쳐다봤다가 결국 무슨 일로 오셨냐고 물었습니다. 설마 저희 단지 놀이터를 지나가던 길이었다고 하실 건 아니시죠 하면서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헛기침을 두어 번 하시더니 네 시동생이 장가를 간댄다 하고 말문을 여셨어요. 역시나 돈 때문에 오셨구나 싶으니 저도 모르게 허탈한 웃음이 나오대요. 솔직히 어머님이 제 칭찬을 늘어놓으실 때 정말 사과라도 하러 오신 건가 하는 미약하지만 일말의 기대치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바로 시동생이 어쩌고 하니까 사람은 안 바뀐다더니 맞는 말이네 싶었죠. 아무튼 장가가냐 축하한다고 전해달라 했어요. 그리고 그런 얘기시면 그냥 남편을 통해서 하셨어도 될 텐데 여기까지 굳이 왜 오셨냐고 그 의중을 알면서도 그렇게 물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아니나 다를까 저 보란 듯이 한숨을 푹 내쉬시더니 그런데 장가는 뭐 빈손으로 간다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빈손으로 장가가는 게 어때서요? 남편도 저한테 빈손으로 장가왔잖아요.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그게 경우에 따라 다르지 둘째하고 결혼할 애는 선생님이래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순간 이성의 끈이라고 해야 할지 뭔가 제 마음속에서 빠직하고 끊어지는 기분이 돼요. 그래서 아, 결혼 상대가 선생님이라서 그래서 뭐라도 해가야 하는구나 하고 막 빈정거렸어요. 그리고는 시동생이 선생한테 장가를 가든 누구한테 가든 그게 내 알바냐 그런 이야긴 안 하셔도 된다. 안 궁금하다 했죠. 그리고 그렇게 한창 얘기가 오가던 와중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리더니 허겁지겁 들어오는 남편이 보였습니다. 남편이 제대로 옷도 못 갈아입고는 어머님 옆에 앉아서는 어디까지 얘기했어 하는데 아, 이 인간도 다 알고 있었구나 싶은 게 정말 배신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신 동생 장가 가는데 돈 없다는 얘기를 왜 나한테 하시는지 모르겠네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말을 왜 그렇게 하냐면서 그동안 우리 가족 여러 가지로 갈등도 많고 했지만 이참에 후를 털어버리자는 알 수 없는 헛소리를 지껄이더니 그 시작으로 자기가 형으로서 그리고 제가 형수로서 시동생을 도와주면 좋을 것 같대요. 그리고는 지가 무슨 솔로몬이라도 되는 줄 아나. 어머님더러 엄마도 그러면 이제 내 와이프 속 긁으면 안 된다고 항상 고마워하면서 살아야 돼 하는데 아주 그냥 자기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생쇼도 저런 생쇼가 없네 싶은 게 제가 남편더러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했습니다. 누가 당신더러 이래라 저래라 정해달랬냐고요. 그리고는 어머님 아버님더러 저 시동생 결혼에 돈 보탤 생각 하나도 없으니까 쓸데없는 짓 하지 마시고 돌아가시라 했어요. 남편한테는 자꾸 헛소리 지껄일 거면 어머님 아버님 가실 때 같이 따라 나서라고 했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이번 한 번만 제발 어떻게 좀 안 되겠냐입니다. 시동생하고 결혼할 여자 조건이 너무 좋아서 놓치긴 아깝다며 1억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나요? 그래서 제가 가진 것도 없으신 분이 1억 알기를 너무 우습게 하시는 거 아니냐 했어요. 그리고는 그간 제 가슴에 대못 박고 저한테 하나 고마운 거 못 느끼시고 살다가 1억 생각하니까 저밖에 생각나는 사람이 없으셨냐고 따졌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돈은 너만 벌었냐면서 치사하고 더러우니 당신 아들이 번 거라도 내놓으랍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 연봉 좀 말씀드리라고. 그리고 당신 뭐 따로 모아놓은 돈 있으면 다 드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그때는 내가 돈이 어딨냐면서 엄마는 진짜 왜 그래 무조건 저 자세로 나가라니까. 그러고 있더라니까요. 한심한 인간들. 그래서 결국 시부모님은 일단 내려가셨고 남편하고는 냉전 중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남편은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면서 자기도 그냥 중간에서 너무 괴롭다며 저더러 좀 자기를 봐서라도 이해해주면 안 되냐는데 솔직히 그 몇 년이란 시간 동안 중간에서 남편 역할도 똑바로 못하는 걸 데리고 산 이유는 딱 하나 애 아빠라서였거든요. 그런데 저러고 나오니 이혼만이 답인가 싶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리고 시동생 결혼은 파토난 모양입니다. 어머님이 저한테 죽이네 살리네 당신 아들 인생을 조져놨네 뭐 온갖 쌍욕을 보내고 계신 걸 보니까 눈치가 그래요. 시동생하고 결혼할 뻔한 그 여자는 저한테 진짜 고마워해야 되는데 생색낼 길이 없어서 아쉽습니다. 한편 저는 요새 어머님한테 오는 문자들 다 모으고 있어요. 이게 나중에 제가 남편과 이혼할 때 요긴하게 쓰일 것 같아서 몇 개 안 온 날은 왠지 아쉽기까지 하다니까요. 마음 같아선 지난 몇 년간 등신마냥 시댁에 갖다 바친 제 시간과 돈도 어떻게든 보상받고 싶은데 솔직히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으니 당분간은 어떻게 하면 남편을 몸뚱아리만 내쫓을 수 있는지 궁리해보는 중입니다.